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장 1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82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엔 성도님들이 읽고 마지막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은 출애굽기의 서론부입니다. 출애굽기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영도자였던 모세를 중심으로 그 이야기가 펼쳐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10가지 재앙과 또 홍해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끌고 나오시며 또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는 그러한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갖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출애굽기는 서론부에서 야곱의 족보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이는 이 출애굽기라는 책이 따로 떨어져 있는 책이 아니라 창세기와 그 맥락을 같이 하는 책이고 또 그 오랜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야곱과 맺은 그 언약의 축복이 이 히브리인들에게 여전히 유효하며 또 생육하고 번성케 하는 그 하나님의 축복이 성취되어 가고 있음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7절부터 11절을 보면은 애굽의 새 왕이 즉위하면서 상황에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7절부터 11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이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아멘. 자, 히브리 민족이 이 요셉을 통해서 애굽 땅에 정착을 하고 또 거기서 크게 번성하여서 살게 됩니다. 어느덧 이 히브리 사람들의 수가 애굽 사람들의 수보다 훨씬 더 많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를 경계한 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이 새 바로 왕은 이 히브리 인구의 급증을 정치적인 위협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히브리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하죠. 자, 하루아침에 이 히브리 사람들은 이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해버리고 만 겁니다. 자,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정없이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하루 종일 막노동을 죽어라 시킵니다. 아마도 하루 종일 일을 시키면 더 이상 자손 번식에 힘을 쓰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도 이 인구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자 오히려 더 많아지자 이 히브리 산파들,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조산사들이겠죠. 그리고 혹은 뭐 산부인과 간호사들이겠죠. 이 사람들을 불러서 새로 태어난 이 히브리 사람들의 아기 중 남자 아기는 다 죽여버려라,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아예 씨를 말려버린 심산이었던 것이죠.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생지옥이나 다름없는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이 아이를 낳고 양육하는 것은 한 사람, 더 나아가서는 한 가정의 삶의 목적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물론 요즘에도 그렇지만 요즘과는 조금 다른 느낌인 것이 왜 그러냐면, 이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어떤 직업이 다양하지도 않고 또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운 때도 아니었죠. 쉽게 말해서 이 당시에는 자아실현이라는 개념 자체가 인생의 목적으로 설정되지 않는 때였습니다. 따라서 한 가정에게 이 아이란 그 부부에게는 이 모든 삶의 목적이 되는 셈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바로 왕이 이 목적을 강제로 박탈해버리는 셈이 된 것입니다.
삶의 이유가 사라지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 남자아이만 죽이라고 했다는 것은 한 가정의 미래뿐만이 아니라 한 민족의 미래를 말살시켜버리겠다는 속셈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망할 위기에 처한 것이죠. 자, 성경은 오늘 이 본문에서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두 명의 산파들을 등장시킵니다. 제가 중등부 설교를 할 때 아이들에게 성경을 읽으면서 일러두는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이름에 관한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은 모세라는 이름의 뜻은 끌어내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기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이 얍복 나루터에서 밤새도록 씨름을 하시고 또 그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신 데에는 하나님께서 야곱의 인생의 본질을 이 사기꾼에서 하나님을 이긴 자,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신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이 십브라라는 이름은 아름다움이라는 뜻이고 부아라는 이름은 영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이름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두 명의 산파들이 바로왕의 명령을 듣지 않고 몰래 몰래 이 남자 아이들을 받아줍니다. 당초에 이 히브리 사람들의 숫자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자 바로는 이 두 명의 산파가 이 산파들의 대표였던 것 같아요. 이 두 명의 산파가 그동안 몰래 남자 아기들을 살려두었다는 사실을 듣고 그들을 불러서 왜 명령을 거역하였는지에 대해서 묻습니다. 그러자 그 산파 두 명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18절에서 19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아멘. 히브리 여인들이 애굽 여인들과는 달리 기력이 좋아서 당도하기도 전에 애를 낳아버렸다. 자, 바로 입장에서는 얼마나 당돌하고 기가 찬 대답이었을까요? 이건 거의 나를 죽여달라 이런 대답이나 다름없었겠죠. 그것도 애굽 여인과는 달라서라고 이제 돌려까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한마디로 바로 앞에서 비꼬면서 바로 왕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셈인 것이죠. 자, 이 사람들이 이렇게 겁도 없이 바로 왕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17절에 보면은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라고 나옵니다. 자, 이것은 무서워했다라는 표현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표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산파들은 천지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바로왕의 이런 잘못된 명령 앞에서도 용기 있게 맞설 수가 있었던 것이죠. 바로왕으로 상징되는 이 세상의 힘 앞에 신앙의 굳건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교회와 성도들의 그 지향해야 하는 모습을 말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산파들의 용기와 노력과 담대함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결과는 최악이었습니다. 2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바로 왕이 이제는 직접 이집트 사람들에게 히브리 사람이 새로 태어난 남자 아기를 강에다가 내다 버릴 것을 명령합니다. 온 이집트 사람들이 이 히브리 갓난 남자 아기들만 보면 잡아다가 나일강에다가 던져버리기 시작합니다. 애초에 바로 왕이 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내렸던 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은 이 능동적인 행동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능동적으로 아기들을 잡아서 죽여라 이렇게 명령한 것이 아니라 아기를 낳으면 그냥 그 아이들이 서서히 죽어가도록 내버려둬라 이렇게 명령한 겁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영아 사망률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았겠죠. 그래서 아이를 받자마자 그냥 내버려두면은 자연스럽게 죽었겠죠. 이러한 명령을 이제 바로 왕이 은근슬쩍 한 거예요, 히브리 산파들에게. 그런데 지금 이집트 사람들을 아예 직접적으로 동원해서 이 히브리 산파들이 아니라 직접 이집트 사람들을 동원해서 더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남자 아이들을 색출해서 죽이는 상황까지 닥치게 된 것입니다. 상황이 더 악화된 것이죠. 출애굽기 1장은 이 장면에서 끝이 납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내용이 결국 히브리 산파들의 이러한 노력들, 이 용기들은 굉장히 물거품이 되어버린 것만 같고, 또 히브리인들의 운명은 여기서 끝이 난 것 같아 보입니다. 매우 sad ending이죠. 하지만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는 이 두 명의 산파들의 노력이 결코 헛수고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장부터 보면은 드디어 모세의 출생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 성경에서는 직접적으로 이 모세가 십브라와 부아를 비롯한 이 산파들의 노력 덕택에 무사히 태어났다라고 직접적으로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전개상 모세는 그 즈음에 출생한 아이인 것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세는 우리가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끌고 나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 출애굽기라는 이 방대한 이 이야기의 시작은 마치 곧 끝나버릴 것만 같은 절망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바로왕으로 상징되는 이 세상의 권세는 하나님의 언약을 철저히 짓밟고 절멸시켜버릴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매우 짧습니다. 오래 살아야 100년이죠. 그런데 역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100년의 삶이 끝나도 하나님의 역사는 끝이 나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1장만 떼어놓고 보았을 때 이 십브라와 부아라는 두 명의 히브리 산파의 노력은 마치 실패한 것 같고 그 결과가 굉장히 무의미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두 명의 삶은 출애굽기 2장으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이 작고 이 사소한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모세라는 지도자를 예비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요즘 그 젊은 사람들 가운데 사이에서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 자살각이다, 폭망했다, 이번 생은 글렀다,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다지 심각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입버릇처럼 장난처럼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뿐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해진 그 단어가 있죠. 바로 헬조선이라는 단어입니다. 왜 이런 표현이 우리 사이에서 정착이 되어버렸을까요? 이러한 표현들이 일종의 장난처럼 정착이 된 것의 이면에는 실제로 이 10대부터 5, 60대까지 전반적으로 무기력감, 상대적 박탈감, 귀차니즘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팽배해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인상 깊게 본 그 드라마 중에서 스카이캐슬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성도님도 혹시 다 보셨나요? 네, 굉장히 유행했던 드라마인데 벌써 3년도 더 된 드라마죠. 자, 1화부터 정말 그 답답하고 숨이 턱턱 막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무한 경쟁주의와 또 황금 만능주의, 그리고 이 입시 지옥의 그 단면을 아주 적나라하게 잘 표현된 드라마인데요. 물론 드라마라서 더 과장되고 각색된 부분이 있겠지만 보는 내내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도 마음이 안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드라마에 대한 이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요즘 아이들은 의욕이 없다. 근데 그것은 사실 사회로부터 의욕을 거세당한 것이다. 우리가 사는 이 사회, 죽어라 공부해서 좋은 고등학교 가고 좋은 대학교 가서도 학자금 대출 갚으려고 알바하면서도 스펙 쌓고 토익 공부하고 죽어라 노력해도 직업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좋은 직장 들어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돈 많은 집 아이들은 부모님 백 써서 너무나 쉽게 좋은 대학을 가고 또 좋은 직장에 들어가죠. 이러한 사회 속에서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무기력감에 빠지죠. 의욕이 안 납니다. 노력해봤자 어차피 안 되는 것 같아요. OECD 국가 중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1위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 가정당 출산율은 꼴찌랍니다. 무려 0.89%랍니다. 한 명도 낳지 않는다는 뜻이죠. 많은 사회 인류학자들이 이 대한민국에 관해서 전망을 하는데 이대로 가면 이 대한민국은 현존하는 국가들 중에 최초로 자연사하는 국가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합니다. 우리가 이 현실, 이 세상을 바라봤을 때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말 그대로 헬조선이고 자살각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현실만 바라봤을 때는 말이죠. 누가복음 24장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을 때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모든 무리들이 뿔뿔이 흩어집니다. 완전히 소망이 없다고, 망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자기들이 따르던 메시아라고 믿고 따르던 사람이 눈앞에서 죽어버렸으니까요. 오직 요한과 세 명의 여인만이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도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고 무덤 앞에서 슬퍼하고 예수님의 시체를 닦아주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전에 분명히 예전에 내가 부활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 사람들도 지금 부활을 100% 믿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혹은 이 지금의 상황, 이 현실에 눈과 귀가 멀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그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은 천사가 이렇게 말하죠. 얘들아, 너네 예수님께서 갈릴리 계실 때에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 안 나? 부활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요한과 이 세 여인들에게는 부활의 소망보다는 그저 내가 좋아하고 따르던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지막을 지키고 싶었던 마음이 더 앞섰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접한 소식은 무엇이었죠? 예수님의 부활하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우리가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지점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부활한다는 것은 죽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인생이 망한 것 같아 보여도 망한 상태에서 끝이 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활의 소망입니다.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선을 계속해서 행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사용하십니다. 힘과 권력만이 앞서는 이 세상의 가치관들 앞에서 온유와 사랑과 화평과 겸손과 양선과 자비와 충성, 희락, 이것들을 우리 인생을 통해서 이 세상 속에 흩뿌리시길 원하십니다. 십브라와 부아처럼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마리아와 이 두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봄으로 이 하루하루를 충성됨으로 살아내는 이 삶, 이 삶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삶의 본질을 아름답고 영화롭다라고 여기십니다. 최고가 되지 않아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게 되어도, 경쟁하다가 도태된다고 할지라도, 또 굳이 내가 모세와 같이 위대한 영도자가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아름답고 영화로운 삶의 몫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평일에 식당에서 알바를 합니다. 점심 피크타임에만 알바를 하는데 굉장히 바쁩니다. 피크타임이라. 그래서 설거지도 하고 홀서빙도 하고 계산대도 보고 그렇게 정신없이 바쁘게 하다가 보면은 굉장히 현실 자각 타임이라고 하죠. 현타가 세게 옵니다. 그리고 이 사장님은 돈도 많이 버시는데 뭐가 그렇게 인생이 불만이신지 항상 이 입에 욕을 달고 사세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쌍욕을 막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장님을 보시면서 이 식당 이모들은 왜 오늘은 또 왜 저러나 하면서 자기네들끼리 이제 뒷담화를 하시죠. 그러한 이 상황 속에서 저는 하나님께서 도대체 왜 나를 이 상황 속에 두셨는지 항상 의문을 가질 때가 많았습니다. 이 사장님과 식당 이모들뿐만 아니라 손님들 중에서도 진상 손님들이 굉장히 많죠. 왜 이렇게 음식이 늦게 나오냐? 왜 이렇게 오늘은 음식이 짜냐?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저는 음식을 만든 사람이 아닌데. 네, 그러한 이제 상황들을 제가 맞닥뜨릴 때마다 의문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하나님, 도대체 제가 왜 이걸 하고 있어야 합니까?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그렇게 담대하게 이 청주 땅까지 나왔는데 제가 죽는 날까지 이렇게 알바만 하다가 죽으면 어떡합니까? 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어떡하죠? 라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십브라와 부아의 삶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시면서 들었던 생각이 무엇이냐면, 아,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어도 괜찮겠구나. 나의 하루하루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충성됨으로 성실함으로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살아낸다면 내가 무엇이 되지 않아도 이렇게 살다가 죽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십브라와 부아처럼 하나님께서 그 삶을 아름답고 영화롭게 보시겠구나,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이 세대 가운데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나의 이웃에게 따뜻하고 친절한 친구가 되어주는 것, 나의 부모들에게 사랑스러운 아들, 사랑스러운 딸이 되는 것, 나의 자녀들에게 온유하고 겸손한 부모님이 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영화로운 삶의 모습들입니다. 때로는 선을 행하다가 좌절하더라도, 나의 삶의 모습이 실패한 것 같아 보이더라도 낙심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 실패까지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보잘것없어 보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신뢰하심으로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충성되게 살아낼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들의 인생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실 것이고, 십브라와 부아의 삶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또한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영화로운 삶으로 쓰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세대 가운데에 우리의 하루하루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를 따르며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고, 낙심되고 좌절되는 상황이 있더라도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은혜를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두 번째로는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표로 삼아서 세상에 말하는 부와 권력의 가치 앞에서 굴복하지 아니하고 거룩하고 순결한 세대로 이 세대 가운데 굳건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달라고 이 시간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시면서 나가시겠습니다.